칠월의 첫날입니다. 하나님의 말씀 묵상합니다. 말씀 우물 그 안. 결심에서 결실까지. 에스라 칠 장 십 절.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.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합니다. 그리고 자신이 잘 지켜 행합니다. 그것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, 백성들에게 가르칩니다. 그 결심이 멈추지 않았다는 거죠. 인생의 알곡은 결심에서 출발합니다. 굳은 결심, 그것이 마침내 단단한 결실을 만들어냅니다. 결심과 결실, 참 멋진 단어 아닌가요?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스스로에게 가르치기를 결심해 보십시오. 그래야 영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됩니다. 주를 위하여 화이팅!